자, 어, 이 시간에는 어, 부가세 신고서 작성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가세 예정신고 및 확정신고는 어, 앞부분에서 저희가 어, 과세기간 보면서 봤던 그 어, 유사한 부분이, 왜냐하면 과세기간별로 신고하는 거니까 어, 앞부분에 중복되는 내용은 어, 이 생략하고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신고 기한은 뭐 말씀드린 대로 어, 계속 사업자와 신규 사업자로 나눠져 있고, 어, 그리고 개인 사업자에 대한 예정신고 의무 면제와 예정고지 세액이 있는데, 개인 사업자는 예정신고 의무가 면제됩니다. 그러니까 예정신고 의무가 면제됐다는 말은 뭐다? 예정신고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대신 예정신고 기한마다 직전 과세기한에 얼마? 이분의 일 상당 금액. 직전 과세기한 납, 했던 납부세액의 어? 이 반절 금액을 어, 고지에 의해서, 고지에서 징수한다는 거예요. 고지에서 징수하기 때문에, 그래서 지난번에 말씀드렸을 때 조, 뭐 유의할 점 뭐다? 이것도 이십오 일까지다. 고지에 의한 징수지만 삼십 일이 아니라 이십오 일까지 어, 예정 고지세액을 납부해야 한다. 그거 알아두시고, 하지만 징수할 금액이 얼마? 삼십만 원 미만인 경우에 지난번 직전 과세기간에 과세표준이 납부할 세액이 육십만 원 미만이었겠죠. 그러니까 그 이분의 일이니까 금액이 삼십만 원 미만인 경우에는 고지를 생략한다. 징수하지 아니한다 라고 되어 있어요. 어. 자, 어, 그리고 어, 고지서 발부 기한이고 어, 납부 기한 보시다시피 언제다? 이십오 일까지. 사월 이십오 일, 시월 이십오 일. 이 점을 특별히 주의하시라고 했어요. 그리고 개인 사업자라도 선택에 의해서 예정신고를 할 수 있는 경우, 그러니까 개인 사업자라고 해서 예정신고 의무가 면제된다고 해서 신고를 할 수 없느냐? 그게 아니라 예정신고를 할 수 있는 경우가 있는데, 어, 휴업 또는 사업부진 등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말하자면 요즘같이 코로나 시대에 어, 일을 뭐 휴업을 하거나 혹은 사업 부진이 생겼어요. 그래서 직전 과세기간에 이분의 일을 과세했더니 많아. 그 납부하기도 지금 사업이 잘 안 되는데 그걸 납부하려면 너무 힘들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 공급가액 또는 납부세액이, 공급가액 또는 납부세액이요. 납부세액이 직전 과세기간에 공급가액이면은 공급가액 대비 이번 공급가액이 삼분의 일에 미달하던가, 아니면 납부세액이 공급가액은 삼분의 일이 아니지만 계산해 봤더니 거기에 대한 고지세, 고지된 납부세액이 이번에 납부세액 대비 삼분의 일에 미달하는 경우는 예정신고를 해가지고 그 금액으로 납부하라 이거죠. 그리고 예정신고 신고 기한분에 대해서 조기 환급을 받으려는 자. 조기 환급의 경우에는 뭐 어, 개인 법인 따지지 않고 어, 조기 환급 신고를 할 수 있죠. 조기 환급 신청은 어, 이게 뭐 꼭 그 예정신고 기간에 따지는 게 아니라 조기 환급 신청은 매 월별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조기 환급 신청을 보시면 이렇게 과세기간이 있고 여기 어, 예정신고 기간이 있으면 조기 환급 신청은 이렇게 삼 개월 단위로도 할 수 있지만 매 월별로도 할 수 있어요. 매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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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월 조기환급 신고를 할 수 있어요. 매월 이렇게. 반대로 매 이월간으로, 두 달간으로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조기환급 신청은 내가 조기환급 신청의 목적이 사업을 원활하게 돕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수출을 돕는다든가 혹은 우리의 시설 장비 확충을 돕는다든가 부가세 때문에 묶여있는 자금의 흐름을 원활하게 해주기 위해서 미리 환급을 해주는 거니까 조기 환급은 이렇게 삼 개월 단위로 예정신고부터 삼 개월 단위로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매월 단위, 매 이월 단위 이런 식으로 조기 환급 신청을 할 수 있다는 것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제출 서류는 어, 이런 첨부 서류들을 제출해야 되는데 어, 그 중에 알아야 될 게 영세율 첨부 서류를 영세율 첨부 서류를 첨부하지 아니한 부분은 예정신고로 보지 아니해요. 영세율 첨부 서류를 제출해야 되는데 제출하지 않은 부분은 영세율 예정신고로 보지 아니한다라는 주의사항을 어, 보시기 바랍니다. 뒤에 넘기셔서 어, 확정신고 납부 있는데 어, 확정신고 납부는 아까 방금 전에 예정신고고 확정신고 납부는 어, 마찬가지로 과세기간 종료일에 과세기간 종료 과세기간 종료일이 일 기는 유월 삼십일, 이 기는 십일월 삼십일 되겠죠. 근데 중간에 폐업한 자면은 폐업일까지 해서 폐업일에 다음 달 이십오일이 되는 거고, 그래서 일 기의 경우에는 칠월 이십오일, 칠월 이십오일, 이 다, 이 기는 다음에, 그 다음 해에 일월 이십오일이 되는 거고, 폐업했다라고 한다면 폐업한 다음 달에, 폐업일로부터 아니에요. 폐업한 달에 다음 달에 이십오일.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확정신고도 마찬가지로 폐업한 달에 다음 달에 이십오일이 되겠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어, 아까 예정신고와 마찬가지로 반드시 첨부서를 제출해야 되고 영세율 첨부서를 제출하지 않으면 확정신고로 보지 아니한다는 내용까지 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어, 일반과세자의 부가세 신고서 작성 보도록 하겠습니다.